때때로는 그 선물을 꼭 가져가야 되는 그런 상황이 있죠. 제 주변에 이제 베트남하고 거래하시는 분을 보니까 베트남에서는 한국의 굉장히 이미지가 좋잖아요. 그래가지고 한국의 설화수 뭐 이런 화장품 같은 것을 이렇게 선물을 하면 굉장히 좋아한대요. 근데 생각보다는 가격이 굉장히 싸지 않잖아요. 그래서 저런 것들을 어떻게 처리하나 이제 이렇게 봤는데 미국 같은 경우에는 그 금액이 이렇게 딱 정해져 있죠. 예를 들어서 100불이 넘으면은 이거는 bribe, 뇌물이지 선물이 아니다. 그래서 100불을 이렇게 상한선으로 하는 그런 경우가 있는데 지금 이제 우리가 배우고자 하는 상황이 그런 겁니다. 우리는 이제 열심히 이제 그 어떤 그런 한국적인 상황에 의해서 또 일본 사람들도 굉장히 선물을 많이 하죠. 그런데 굉장히 좀 작은 것들을 많이 하더라고요. 근데 한국은 또 이렇게 하시는 분들 보니까 선물인지 뇌물인지 구별이 안 될 정도로 큰 것들이 왔다 갔다 하는데 거기에 대해서 이제 상대방의 어떤 그런 policy를 이해하시는 것이 중요하겠죠. 그래서 지금 이 상황은 내가 선물을 가져갔는데 그 회사의 그런 어떤 policy에 의해서 100불이 넘으면은 받을 수 없는 그런 policy가 있답니다. 그런 상황에서 이제 점잖게 reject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This is a gift from my company. 그랬더니 It's very kind of you. It's very kind of you. 뭐 아주 그냥 통상적인 인사겠죠. 아, 굉장히 친절하십니다. Thanks. 참 감사해요. But we can't accept it. Accept it을 조금 붙어보세요. Accept it. We can't accept it. We can't accept it. 그런데요, 못 받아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The company policy, 회사 규정에 의하면은요, 이럴 때 동사가 says예요. The company policy says. 그 회사 규정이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이렇게 할 때 우리가 이 say라는 동사가 말하다? 아니 무슨 policy가 사람이야? 그런데 일반적으로 어떤 법전이라든지 이런 규정일 때는 the company policy says라고 이렇게 나갑니다. Employees, 종업원은요, 직원들은요, should not accept any gift that is worth more than $100. 100불 이상이 넘는 선물은 should not accept, 받으면 안 된대요. 라고 the company policy가 says를 하고 있답니다. 그렇게 규정이 되고 있어요. Please understand our situation. 요 상황을 좀 잘 이해를 해주시고 오해가 없으시기를 바랍니다. 이런 표현이죠. 그래서 상당히 자주 저는 이런 경우를 미국에서는 많이 봤습니다. 뭐 감사의 표시로 뭐 100불이면은 10만 원 좀 넘기 때문에 좀 그렇게 생각을 많이 하고 주는 상황은 아닌데 미국에서는 이것을 굉장히 엄격하게 이렇게 하는 경우 저도 여러 번 이렇게 되돌려 받은 적이 많은데요. 한번 해보시죠. This is a gift from my company. It's very kind of you. Thanks. But we can't accept it.
The company policy says employees should not accept any gift that is worth more than $100. Please understand our situation. 자, 여러분들이 be worth, 뭐뭐의 가치가 있다라는 것도 worth, worth 눈여겨 보셔야 되는 표현이죠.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제가 천천히 읽고 여러분들이 반복하시겠습니다. This is a gift from my company. It is very kind of you, thanks. But we can't accept it. The company policy says employees should not accept any gift that is worth more than $100. Please understand our situation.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 선물을 정중하게 거절하는 방법, 또 우리가 거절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황도 여러분들이 거꾸로 생각을 해보시죠. This is a gift from our company. My company, our company 다 좋겠습니다. This is a gift from my company. It's very kind of you. Thanks. But we can't accept it. The company policy says employees should not accept any gift that is worth more than $100. Please understand our situation.